그동안 사 차 공구까지 꾸준히 사랑을 받았던 네오플램 글라쎄Z 진공 밀폐 용기가 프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전 버전의 장점은 그대로 뚜껑까지 강화유리, 고무링이 없는 깔끔한 일체형 구조, 보통 사면 결착이 아닌 이면 결착으로도 국물 셀 걱정은 일도 없고 공기를 싹 빼주는 진공 기능까지 있어 최대 삼십 일까지 신선하게 보관 가능해요. 냉장고 냄새 색배임은 영이에요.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 걱정이 없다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보로실리케이트 내열 유리라서 영하 이십 도 냉동부터 사백 도까지 사용 가능해서 에어프라이어 오븐 요리까지 오케이. 냉동실에서 꺼내서 해동 후 전자레인지에 바로 돌려주면 별도 용기로 옮길 필요 없이 그대로 조리 끝. 이전 버전과 차이점은 진공홀 위치가 중앙으로 바뀌고 바닥이 살짝 오목해서 쌓기도 훨씬 편해요. 무게는 더 가벼워졌는데 용량은 최대 이십오 퍼센트 늘었어요. 진공 펌프는 작아졌지만 진공력은 훨씬 강력해졌습니다. 사이즈가 추가돼서 다양해지고 선택폭도 넓어져 활용도는 더 높아졌어요. 다른 반찬통 모두 몰아낸 글라쎄 Z 프로, 그냥 편하고 깨끗하고 오래가서 이젠 다른 밀폐 용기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번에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 중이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 및 댓글란에서 꼭 확인해보세요.